하나 와 있을 거거든. 맞는지 확인해 줄래?
아, 한 개의 새로운 초대.
맞지? 아, 맞지?
수락 했어.
어. 뭘로 해도 안 나오길래 그냥 내가 서치했어.
<laughs> 근데 내가 스팀 신청한 법 몰라서.
아니야, 아니야.
저도요, 잘 몰라요.
나의 서치력은 세계 제일이기 때문에 괜찮아.
맞아, 저 형 서치력은 대단하지. 지금 잘 돼 가세요, 배그.
어, 뭐 그냥 지금까지는 뭐 흐름은 괜찮은데 애들이 안 보여요, 애들.
저희도 한 판 할까요?
네, 하고 계세요.
초대 한번
초대받아라.
아시아 서버?
아시아 서버 가자.
에미디어.
레디했어.
아시아 서버 할까? 한국 서버 갈까?
아시아 서버가 좀 편하지 않나?
아시아 가자. 아시아 가자.
한국 서버 무서워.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어요.
어느 쪽이든 핵이 있는 건 변함이 없는데.
네, 봤어요. 아, 바로 해야 돼요, 저.
레디 레디.
했, 아, 안 됐구나, 아직.
차 터지겠는데?
됐어.
서버 옮겨서 그래.
바로 옆에, 왼쪽.
일단 나 배그 잘 못함.
나도 잘 못함.
먼저 기억해주고.
거기 있어요.
나 베리님.
저 창고, 아이고. 저희 끝났어요.
에, 이응?
내가 베린이 가르칠 정도는 안 되는데.
<laughs> 이응?
나도 이제 겨우 막 스나 들고 쏘는 사람이라.
<laughs>
저희 방금 매칭됐는데 이거 나갈게요. 잠깐만요.
아, 끝났어요?
네. 네, 창고 있었네.
네.
나가자.
응.
여기서 나런 보시는 분.
<laughs>
아무도 없군요.
어떤 거요?
나런 나런. 나이트런.
나 나이트런. 예전에 한번 정주행 할까 하다가 너무 길어서 안 했는데.
아니야, 이건 사람으로 태어나서 꼭 한번 정주행을 해야 돼. 가짝이라고.
로비로 나가기.
이거, 시로님 아이디 어떻게 되세요?
네? 아, 도현이 초대한 다음에 도현이가 저 초대하면 돼요.
도현님이 저희랑 친추가 안 돼 있어요.
아, 예. 그러면은 디코에 써드릴게요.
네.
아, 내 옆에서 에반다.
와,
오늘 이글 판에 명장면 진짜 많이 나왔어요. <laughs>
어느 이글판.
개꿀잼이었는데 오늘. 카인 앞에서 춤추는 이리저리 피하는 거랑 초반에 제론이랑 궁대박 나와서 원딜 다 잘라갖고 이겨서
아, 그거. 그 개꿀잼이었지, 그때.
<laughs> 내 한도 키고 야 설템을 싸봐. <laughs>
친구 추가 보냈어요. 이거 일단 파탈 해둘게요.
네, 봤어요. 잠깐만. 그럼 이제 멜빈님은 제가 문명을 할 때마다 제가 문명을 하는 걸 볼 수 있으신 거잖아? 세상에. 어떻게 이럴 수가.
<laughs>
초대해주세요. 아니면 제가 초대할까요?
아, 제가 초대할게요, 그럼.
네. 저분, 홍시님 아이디 어떻게 쳐야 나와요?
네?
저 도현님 아이디.
아,
저 들어와 있는데요.
아이고.
네, 제가 초대했어요.
나중에 가시고 나서 친구 보내야 되니까.
제 이거 원래 아이디가 이거 잠시만요. 확인 좀. 아, 이거 그거다.
여기로 들어가세요. 여기로 들어가세요.
나 거기구나.
예리님 초대 보냈는데요?
네. 잠시만요. 이거 렉 걸려가지고 리프레시 한번 했거든요. 다시 한 번 더.
아, 네네. Invite. 됐다. 도현님 아이디는 어떻게 돼요?
네, 아, 저기, 그 지금 제가 디코에 올린 거 들어가시면 돼요. 들어가시면 보일 거예요. 저거 친추하시면 돼요.
아,
일단, 보다고 합시다.
네네. 아시아 서버.
보고.
보다고. 당연히 여러분들이 캐리해 주시겠죠? 저는 버스 타러 가겠습니다.
베린이한테 뭘 말합니까? <laughs>
이하수.
저는 사렙 가방이 되어 여러분들의 버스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사례 가방은 인공지능 날려서 총도 쏘는 건가?
아, 이분이구나.
<laughs>
터레심, 터레심.
터렛이.
이거 친추 받아주시면 돼요, 도현님.
네. 내 계정이 아니라 막 봐도 되냐 하겠지만 뭐라 하면 해야지.
아,
주러.
자, 어디로 갈까요?
이제 어디로 갈까요?
비행기 방향은 초록색.
프리모스크 갈래요? 위쪽에 병원 갈래요? 강남 갈래요? 아니면 포친키 갈래요?
프리모스크. 엄청 땡기네.
프리모스크?
뭔가 사람 내리는 숫자가 좀 많아 보였는데.
어, 어, 어.
어, 느낌이 좋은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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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부터 싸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겠지.
빨리 광탈한다는 말은 아니에요.
많이 안 내리는 것 같은데요?
네, 반대로 간 것 같아요. 저 카카로.
네.
포친키로 많이 갔을 거예요.
저기까지 갈 수 있을까?
저기까지 가기 멀다.
멀 것 같은데?
아마 중간에 멈춰야 돼요, 저거.
조금씩 당김 가.
정류해서 가요.
네, 깔짝깔짝깔짝.
갈짝 갈짝.
네. 없네. 하늘이 맑다.
오늘 날씨 좋네요, 오늘.
일단은 여기 한 팀 떨어졌어요. 초록핑.
네.
어디요? 아, 초록핑이요?
프리 파밍일 것 같은데?
네, 프리 파밍, 저희.
없죠?
지코 소리 좀 올려야겠다.
아, 깔짝깔짝 실패.
하고
잠시만.
뭐냐, 뭐 차.